있잖아, 내가 널 사랑하나 봐. 아직 말 못했지.
안녕하세요, 김종국입니다. 예, 제가 드디어 예, 유튜브를 <laughs>
아이고. <laughs> We honored to take part.
한 모든 금액을 기부했다고 밝히면서 기부 증서를 공개했는데요.
쿼티 백 개 하고 퇴근하기.
오케이.
아니, 종국이한테 정보잖아.
미산 열 번 불렀어. 어, 저렇게 저렇게
재밌어한다. 재밌어한다.
어, 너무 귀여우면서. 저는 혹시 이게 또 단체로 하나씩 맞춰주는 거면 이번 건 저희 어머니 이름으로, 예, 왜냐면 저, 예, 저는 하나 있으니까, 예, 어머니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어색한 사이가 될 수 있어도 오늘만큼은 내게 말할게. 바다 보러 갈래 오늘 밤. 음, 기다려 이 고백이 너에게 닿기를 바래. 너를 사랑해. 걷다가 걷다가 이별을 걷다가 그대가 눈물에 넘어지지 않도록 연인들처럼 늘 함께 있어도 나의 슬픈 바다여. 같은 하늘 아래 살면서 서로 외면해야만 하는 우리가 그대만 그대만 바람만 바람만 나 이렇게 달빛처럼 따라만 다닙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아, 아니다. 와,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. 전부 놓고 모두 내려놓고서 너와 걷고 싶다. 너와 걷고 싶어.
그래서 진짜 김종국 씨를 사랑하는 팬으로서 진짜 정규 앨범 내년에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요. 뭐 이제 어, 상황이 되면 네, 정규 앨범도 낼 수 있으면 내야죠.
제발 내주세요. 제발.
해야죠, 해야죠.
예, 예, 예.
예.
약속해 주시는 겁니다.
뭐 약속을 하하 씨랑 할 수는 없고요.
네. 네, 예.
예, 뭐 <laughs> 굳이 굳이 이런 약속을 뭐 하하 씨랑 할 필요는 없고 저희 팬분들 아니 저희 팬분들에게 예, 조만간 <laughs> 좋은 음반으로 인사드리겠다고.
아, 좀 저랑 약속했습니다. 네, 네, 네. 아, 그러니.
맛있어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음,
국내 최초 단백질 탄산음료
진짜 맛있다.
젝시믹스로.
안녕하세요, 김종국입니다. 예, <laughs> 자, 이번에 제가 익스트림이라는 브랜드의 모델이 됐습니다. State of Survival의 홍보 모델 김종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드리는 분도 받는 분도 건강하고 행복한 명절 되세요.
야윈 얼굴로 떠나간 너 젖은 눈으로
난 아내가 근데 뭐 해주면 너무 눈치 보일 것 같아.
먹기는 잘 먹어요.
나는
왜, 왜 그렇게 생?
그냥 미안하잖아.
뭐가 그렇게 미안해?
아니 그냥 막 이렇게 막 준비하고 막 음식 해주는 게 미안하지 않아?
그럼 형이 또 해줄 수 있는 게 있지.
형, 우리는 또 설거지하고.
그냥 손잡고 나가서 난 외식할 것 같아.
먼 날이 잊지
그냥 미안하니까.
아.
물 흐르듯 살다가 행복이 사라진 듯이 선명한 밤 곁에 있구나 고단한 나의 걸음이 언제나 그대는 걱정 말아요.
대반전 음악 추리쇼 너의 목소리가 보여 에잇 꽉꽉 눌러 담았습니다. 너의 목소리가 보여. 어. 어, 야, 아니. 아이고, 우리 이 형이.
이제 나만 믿어요. 돌아오던 고요함으로 사랑 전부 놓고 모두 내려놓고서 See your face.
니 온다 해갖고 뭐 좋아하는 거.
There's not a thing that I would change, 'cause you're amazing, just the way you are.
삶의 만족도와 지금 밸런스가 딱 좋은 것 같아.
너와 걷고 싶다.
형의
너와 걷고 싶어.
근데 솔직히 지금이 너무 행복하니까 사실은 막 그냥 이게 이 정도만 이어간다면 더할 나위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 나는.
소리내 부르는 봄이 되는 네 이름을 크게 부르며
지금 나는 너무 좋아.
김종국 형 티샷.
오, 어, 야,
오, 와! 와, 이런 티샷 처음 봤어요.
어, 이게 뭔가요?
와, 어.
아, 실전에 강하네요.
넌 나를 품은 채로 웃었네.
어, 개인전에 강해요. 어.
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멈추란 그날에 참 고마웠었어. 난 너였어. 눈이 부시도록 눈물 나던 날 오늘 같은 밤에 전부 놓고 모두 내려놓고서 너와 걷고 싶어.
너와 걷고 싶어. 소리내 부르는 봄이 되는 네 이름을 크게 부르며.
Are you ready to guess my answers? Uh, singing, hosting? Wow. Uh, singing, because I'm singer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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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진짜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유, 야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런닝맨 치고 이런 느낌은 야, 뭔가 없었는데.
뭔가 좀 특이한데, 컨셉이.
그러게.
어.
넌 나를 품은 채로 웃었네.
명단이요?
오늘 같은 밤에 전부 놓고 모두 내려놓고서 너와 걷고
아, That's it?
넌 그 검사 받았어 그래서?
싶다.
아, 나 지금 도핑, 도핑
너와 걷고
검사 받네 마네 뭐.
교육받고 왔어.
싶어. 소리내 부르는 봄이 되는 네 이름을 크게 부르며.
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, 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세 분 모두 수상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부드러운 네 손을 품에 넣고서.